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사십 일이 다 되어 갑니다. 아론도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의 안부가 궁금하면서 빨리 오지 않는 모세에 대해서 이기적인 무리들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우리는 어찌 된지 알 바를 모르겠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할 사람을 빨리 구해달라. 이 아론에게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모세의 부재는 하나님의 부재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느꼈습니다. 모세가 부재한 동안 모세의 지도력은 아론에게 이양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그 일을 잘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아론에게 그 모든 책임을 떠넘깁니다. 결국 아론은 백성들의 요구에 의하여 금귀고리들을 내라 그랬고 그것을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는 애굽에 있는 아피스라는 신의 형상을 본따서 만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는 십계명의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어긴 겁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어떤 형상을 만들지 말라. 이 두 가지의 계명을 어긴 겁니다. 이스라엘 범죄 앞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비교하게 됩니다. 아론은 책임을 넘기기에 급급했지만 모세는 오늘 이렇게 십일 절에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는 언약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백성이기에 긍휼을 베푸셔야만 합니다. 두 번째, 만약 백성을 죽이시면 이방인들이 악한 의도로 하나님 인도했다라고 조롱할 것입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마엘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참 특이한 점이 이 십삼 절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의 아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배운 후에 이름이 바뀐 이스라엘로 불렀습니다. 모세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은혜를 붙들고 기도한 것입니다. 모세의 간절한 기도는 넋두리도 아니었고 하나님 앞에 떼를 쓰는 고집도 아니고 논리적 정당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상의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하늘의 별처럼 많게 번성하게 해주시겠다, 땅을 주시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 제시합니다. 그리고 아론은 이런 모습과 정반대로 모세에게 왔을 때 백성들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저렇게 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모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영적 지도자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간다는 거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지 않는 부모, 자녀, 일가 친지들, 우리 이웃집 사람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모세처럼 기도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용현동 지역을 위하여 내가 살고 있는 예루살렘인 지역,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용현동교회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백성들의 불신앙적인 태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바라보는 태도는요, 사람을 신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했지만 그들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모세를 하나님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에게 은혜를 입어서 그들이 은금 폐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처럼 여겨서 애굽 사람들이 그저 폐물을 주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도 건강도 우리의 말도 행동도 습관도 우리의 모든 물질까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칼을 가지고 요리를 할 수도 있고 칼을 가지고 우리가 수술을 할 수도 있지만 칼을 가지고서 남을 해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한지도 모른 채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목이 기부스한 백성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불신앙적인 요소, 내게 주신 시간, 건강, 물질을 과연 무엇을 위하여 사용하셨는지, 오직 주의 복음만을 위하여 사용하셨는지 하나님 앞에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금송아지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이 칠 절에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런데 네 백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니는 바로 모세 너의 백성이지 난 이제 인솔을 못하겠다. 얼마나 무서운 징계입니까? 하나님은 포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도고 기도를 드렸을 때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기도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십사 절 이렇게 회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럼 여기서 하나의 궁금증이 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도 하시는가? 십사 절의 이 기도를 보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하나님은요, 인격적이셔서 기계적이지 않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의 계획도 변경하실 만큼 우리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감동시킨 모세와 같이 하나님 내 주변의 영혼을 위하여 도고 기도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실 수 있도록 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큰 언약에 근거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부교역자를 위하여 부교역자들의 삶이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시며 부름받았을 때의 열정과 뜨거운 주님 사랑의 마음으로 맡겨진 분야의 전문성과 탁월성을 허락하사 하나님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게 하옵소서. 부교역자들이 사역할 때마다 사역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시며 아름다운 목자와 양떼의 관계로 신뢰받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부교역자들 가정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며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세와 같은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매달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부교역자들에게 건강에 허락하시며 하나님 사명을 위하여 부름받았을 때 그 열정을 가지고 주어진 일에 하나님 최선을 다하게 하시며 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가정들마다 평안함을 주시며 이제 삼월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윤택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